전남 함평군 공직사회가 성추행과 성희롱, 갑질 의혹으로 도마 위에 올랐습니다. 특히 해당 의혹의 중심에 선 K 과장이 명예퇴직을 신청해 꼬리 자르기라는 비판이 거세지고 있습니다. 복수의 내부 관계자에 따르면 K 과장은 다수의 여성 직원에게 부적절한 신체 접촉과 언어적 성희롱, 반복적인 갑질을 일삼았다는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한 피해 여직원이 고발을 준비하자 K 과장의 부인이 직접 찾아가 무릎을 꿇고 사정했다는 소문까지 돌며 사건의 심각성을 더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함평군은 K 과장의 명예퇴직을 수리하며 사건을 조용히 마무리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일각에서는 피해자들의 추가 고발을 막기 위한 사전 거래가 아니냐는 의혹과 함께 솜방망이 처벌로 가해자에게 면죄부를 주는 행위라는 비난을 피하기 어려워 보입니다. 현재까지 함평군은 이와 관련해 어떠한 공식 입장도 내놓지 않고 있으며 피해자의 요구대로 당사자 간 합의 후 종결됐다는 원론적인 답변만 반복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다른 피해 직원들 또한 비슷한 피해를 겪었다, 줄 서서 고발하겠다며 폭로 의사를 밝히고 있어 파장은 더욱 커질 전망입니다. 시민사회와 국민들은 함평군이 조직 내 고질적인 성비위 묵살 문화를 보여줬다며 강하게 비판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상익 함평군수의 무능한 태도가 내년 지방선거를 의식한 것 아니냐는 지적까지 나오고 있어 이번 사태는 함평군 행정에 대한 불신으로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뉴스픽처 에이아이 강수정입니다.